트럼프도 주목했다. CCUS 탄소 포집 기술, 앞으론 이게 돈이 된다는데? 탄소 중립과 녹색 성장을 위한 핵심 기술로 떠오른 탄소 포집 씨씨유에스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향후 탄소 포집 보조금을 유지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이 기술의 중요성이 더욱 부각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삼성엔지니어링, 지에스칼텍스 등 여러 기업이 CCUS 탄소 포집 및 저장 사업을 활발히 추진 중입니다. 참고로 미국은 인플레이션 감축법을 통해 CCUS 프로젝트에 대한 세액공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옥시덴탈 페트롤리움의 씨이오는 트럼프가 에너지 자립의 필요성을 잘 알고 있어 CCUS 보조금이 유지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가장 활발한 CCUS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 에스케이그룹은 호주 발로사 가스전과 미국 서밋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으며 최근 호주 해상 탄소 저장소 탐사권을 획득해 글로벌 CCUS 허브 구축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는 탄소 포집을 통해 블루수소 생산 과정에서도 이산화탄소를 줄이는 혁신적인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탄소 포집 기술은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필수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탄소 포집 기술이 넷 제로 목표 달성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